하린이 이제 차박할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? 가죠?
차박.
따라가 볼까요?
슬리퍼 짜고 그러면 알겠어요.
음,
근데 차박이 아직 준비되었나요?
아직 안 된 것 같은데.
아니요. 시간이 좀
그렇죠.
근데 어떻게요?
네, 네.
아니요. 난 누구니?
<laughs> 오늘 하린이 여기서 차박하나요?
네, 여기 조금 해야 돼요.
근데 안 꾸며진 것 같은데?
그 대신 여기도. 근데 <laughs>
박았어요? <laughs> 하린이 여기서 많이 잡았나요?
두 번이요.
두 번 잡았어요?
한 번.
더 많이 잡았잖아요.
한 번, 두 번, 한 번. 아야.
<laughs> 소개해주세요. 여기는 누구 자리인가요?
어저께는 어디에서 잤어요?
우리 어저께도 여기였는데 반대편 주차장에서 잔 것 같아요.
여기?
하린 초반엔 데리고 왔네요. 어디요? 초반 벌써 자고 있나요?
아니요,
우와! <laughs> 너무 가까워요.
잠깐 근데 여기 자전거도 있어요.
아, 우리 앞에 자전거가 있네요?
네.
어허. 하린이 이제 차박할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? <laughs> 자, 이제 우리 여기서 한번 자볼까요? 오늘은 추울까요? 안 추울까요?
추울까요? 퀴즈인데. 안 추울까요? 추울까요?
추울 것 같은데요?
땡.
안 추울 것 같아요?
밤에는 안 추운데, 아침에는 안 추운데.
네. 지금 조금 춥죠? 어제 비가 와서 그런 것 같아요. 우리 짱구 하린이 오늘 잘 자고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요.
안녕.
친구들 안녕.
친구들도 자자요.
네.
안녕.
반인사. <laughs>